안녕하세요. 인선당 황금팔자입니다. 지금은 새벽 한 시 반 정도 된 것 같고요. 어, 어디로 가냐면 전라북도 진안 마이산 기도터를 갔다가 이제 충청도 계룡산에 기도를 갔다가 이제 마지막 코스 서울 인왕산까지 들려서 그렇게 세 곳을 기도 순행을 다녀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기도 가는 게 설레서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미리 출발해서 어, 일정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뒤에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터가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와,
약간 옆에가 옆이 약하네.
너무 좋습니다. 와, 기가 막혀. 이제 기도 순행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일 점 팔 킬로미터를 지나서 올라왔어요. 마이산에. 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도의 정기가 척척. 여기는 진짜 일반인들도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다는 소리밖에 안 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기가 막힌다 진짜. 어, 너무 무서워. 이게 자연이 있으면 무서워. 역시 자연은 시, 진짜 신기한 겁니다. 다들 자연의 법칙을 어기지 말자고.
돌탑. 야, 사람들 정성이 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간절한 것들이 너무 많아. 저도 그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오후 기도가 끝났어요. 계룡산 이제 용궁 기도도량인데 일월 기도도량 너무 좋고요. 산신각에서 기도를 했고, 어, 일단 공수는 일단 기도 열심히 하라는 공수를 받았어요. 어, 초심 잃지 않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기도도량이 깨끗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산신령님들. 안녕하세요. 인왕산이에요. 인왕산. 오늘은 마지막 기도날이에요. 인왕산에 왔고요. 낮에 오니까 더 좋네. 인왕산입니다. 아, 이제 매점을 가가서 신령님 제물을 살 거예요. 와, 너무 예쁘잖아요. 낮에 오니까.